2018 고2 모의고사 6월 21번 주제 문제 들어가도록 하자. 자, 미리 선생님이 좀 얘기를 하면 분홍색은 주제와 관련된 부분이다. 그리고 연두색은 어법. 그리고 파란색은 바로 우리 문장 넣기 단서에 대한 얘기야. 알겠지? 그리고 지금 보면 알겠지만 어법은 제법 낼만해. 어법은 제법 낼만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제 찾기는 뭐 원래 이게 주제 문제였으니까 다시 나오지는 않을 건데 예를 들어서 그 빈칸 문제로는 뭐 나올 수는 있어. 근데 뭐 그렇게 어려운 난도는 아닐 것 같고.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 바로 쓰기의 발달은 개척되었습니다. 해놓고 이건 not A but B잖아. Not A but B. 자, A가 아니라 B다지. 그러면서 by, 뭐에 의해서가 아니라 바로 gossip, 험담이란 뜻도 있지만은 이제 막 그 수다꾼들 이렇게 가리키기도 한다. 그래서 수다쟁이들, 그 다음에 storytellers, 이야기꾼들 또는 시인들에 의해서가 아니라 이런 사람에 의해서 이렇게 쓰기가 발달한 게 아니라 누구에 의해서? 바로 accountant, 회계사들에 의해서 쓰기가 개척되었대. 그지? 자, 이 글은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를 이제 풀어 쓰는 거야. 좀 너무 general한 얘기긴 한데 이게 사실 주제문이야. 알겠지? 자, 그럼 계속 갈게. 그 가장 초기 쓰기 시스템은 has its roots, 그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에? In the Neolithic period, 바로 신석기 시대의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놓고 이 when은 관계부사다. 관계부사. 관계부사 뒤에는 어떻게 온다? 뒤에 빠진 자리 없다. 완벽하게 온다는 거 체크하자. 자, 이걸 설명하는 거야. 근데 그 신석기 시대에 인간들은 처음 시작했습니다. 자, 스위치, 바꾸기. 뭐로부터? 바로 수렵 채집으로부터 뭐로 바꿨어? 바로 정착되어진 삶의 스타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삶의 스타일은 뭐에 기반을 두었다? 바로 농업에 기반을 둔, 농업을 근거로 한 그런 정착된 삶의 스타일로 자, 뭐다? 바꾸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되겠네. 자, 어법적으로는 이렇게 라이프 스타일 명사를 앞에서 이렇게 수식할 때 수식 당하는 놈과 수식하는 애의 관계는 무슨 관계? 주어 술어 관계지. 그래서 이 삶의 스타일이 정착시키는 게 아니라 정착되어져 있으니까 PP로 온 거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 뒤에서 수식을 해서 당연히 여기 뭐가 생략된 거야? 자, which was가 생략됐겠지? 그래서 농업의 근거를 되어졌으니까 이렇게 PP 형용사가 온 거고. 자, 이렇게 인간들이 처음 바꾸기 시작했대잖아. 수렵 채집으로부터 바로 농업에 기반을 둔 어떤 정착된 삶의 스타일로. 그러니까 이러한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문장 넣기 조심하자. 언제? 바로 기원전 9500년경에 자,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지역에서. 해놓고 지역 밑에 설명 들어가는 거야. 어떤 지역? 바로 알려진. 뭐로 알려졌어? 바로 Fertile Crescent, 비옥한 초승달로서 알려진 그런 지역에서 시작됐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which는 다시 이 지역 밑에 붙는 거야. 그런데 그 지역은 stretches, 뻗어 있습니다. 뭐 현대 오늘날의 이집트로부터 어디까지? 바로 터키 남동 지역까지. 그리고 또 어디까지? 바로 down again to the border. 바로 국경지대까지. 이라크와 이란의 국경지대까지 이렇게 뻗어 있댄다. 그 지역이. 자, 그러면서 writing, 쓰기는 seems to have evolved. 자, 이거 중요하다. 자, 보입니다. 자, 뭐처럼? 바로 이 지역에서 발달했던 것처럼. 자, 이렇게 to 뒤에 have pp가 있는 거는 뭐냐 하면 이게 선시제를 표시하는 거야, 선시제를. 왜냐하면 쓰기는 지금 현재 보인대. 뭐처럼? 바로 이 지역에서 그 옛날에 그 신석기 시대에 발달했던 것처럼 보이니까 바로 have evolved를 쓰는 거야. 이거 조심해야 돼. 자, 그런데 뭐로부터? 바로 from the custom, 어떤 관습으로부터 뭐하는 작은 점토 조각을 사용하는 그런 관습으로부터 자, 발달한 것처럼 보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바로 to account for transaction, 바로 거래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지? 근데 그 거래는 어떤 거래냐? 괄호 밑에 들러붙는 거야. 거래는 포함하지. 뭐를? 바로 농업적인 상품을, 뭐와 같은 곡물, 양, 그리고 뭐 소와 같은 그런 농업 상품들을 포함하는 거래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지? 이런 작은 점토 조각을 자, 뭐다? 사용하는 관습으로부터 뭐다? 발달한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 얘기가 이 얘기인 거야. 쓰기 시스템은 옛날에 뭐로부터 발달했다? 바로 어떤 경제적인 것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발달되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바로 accountant에 의해서 개척되었다 이 얘기가 나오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서 첫 번째 쓰여진 문서. 그런데 그것은 왔을 때 어디로부터? 바로 Mesopotamian 우루크 도시로부터 왔고, 그리고 또 뭐 했다? 거슬러 간대. 어디? 대략 기원전 3400년경으로 거슬러 가는 그러한 쓰기 문서들은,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다. 그런 문서들은 record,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를? 바로 빵의 양을, 그리고 세금의 지불을, 그리고 다른 어떤 거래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분사구문 걸린 거야. 뭐 하면서? 자, 뭐 하면서 기록한다? 바로 간단한 상징과 표시를 사용하면서. 어디에? 바로 점토판에 간단한 상징과 표시를 사용하면서 자, 뭐 하고 있다? 이러한 경제적인 거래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 알겠지? 자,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법에 있어서 좀 볼만한 게 많이 있었으니까 어법 좀 주의하고, 만일 빈칸으로 낸다고 하면 어떤 부분이 낼 수 있겠니?
첫 번째 문장 물론 낼 수도 있어. 이렇게 accountant에 의해서 개척되었다. 낼 수 있는데 두 번째 만일 낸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 뭐 이 부분 있잖아. 쓰기가 발달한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어? 자, 뭐 하기 위해서? 바로 거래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빈칸으로 나온다면 여기를 좀 대비를 해야 될 거고, 그리고 순서는 나오지 않을 것 같고 문장 넣기가 나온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this shift, 이러한 변화가 기원전 9500년에 시작되었다. 이 부분은 또 문장 넣기 문제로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하겠다. 자, 그러면 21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